저 아이 아니야. 저 눈빛, 저 손놀림, 간병하는 게 아니야. 저건 죽이고 있는 거야.
환자 침대 옆 딸 윤혜진은 주사기를 들고 서 있었다. 그 손은 빠르고 망설임이 없었고 그 눈빛엔 온기가 없었다. 말선은 창문 너머로 그 모습을 보며 차가운 한기가 등줄기를 타고 흐르는 걸 느꼈다.
내 딸이 아니야. 그렇게 클 아이 아니었어. 근데 저 눈, 저 표정.
근데 저 눈 저 표정. 간호복을 입고 있는 딸의 실루엣. 하지만 말선의 눈에는 그날 자신의 남편을 죽음으로 몰았던 그자들의 그림자가 겹쳐 보였다.
내가 이 병원에서 뭘 보고 뭘 배운 건지 이제 내가 다 알아낼 거야.
말선은 신분을 숨긴 채 딸이 근무하는 요양병원 간병인으로 들어왔다. 그녀는 몰랐다. 그곳에서 자신의 딸이 죽음을 반복하고 있다는 걸. 박말선은 낡은 서류 봉투 하나를 들고 혼자 고시원 방에 앉아 있었다. 봉투 안에는 요양병원 채용 공고 인쇄물, 간병인 교육 이수증, 그리고 윤혜진의 이름이 적힌 내부 스태프 명단이 들어있었다.
이 병원 이 안에 혜진이가 있다고? 왜 하필 여길?
그녀는 우연히 접한 지역 소식지에서 요양병원 약물사고 의혹이라는 기사를 발견했다. 그리고 익숙한 병원 이름과 더 익숙한 딸의 이름을 보았다.
이 병원, 너희 아버지가 돌아가신 그 병원 아니야? 설마 혜진이가 여기에?
기억이 떠올랐다. 오 년 전 남편이 간병 중 사망했던 그 병원. 지병이라며 끝내 아무런 설명도 들을 수 없었던 곳. 그날 이후 혜진은 연락을 끊고 의료계로 진입했다.
이건 우연이 아니야. 혜진이 그 병원에서 뭘 보고 배운 거야. 그래서 내가 들어가야 해.
그녀는 경력도 나이도 속이고 가짜 이름으로 간병인 서류를 냈다. 처음으로 병원 복도를 걸었을 때 그곳에 남편의 마지막 한숨이 스며 있는 걸 느꼈다.
이 병원 숨만 쉬어도 눈물이 나온다. 근데 딸아, 넌 여기서 무슨 짓을 하고 있는 거니?
이 이야기가 어디까지 갈지 궁금하시죠? 지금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눌러주세요. 나도 똑같았어 하고 숨머진 이야기들 아직 많이 남아 있습니다. 다음 사이다 절대 놓치지 마세요.
병원 입구에서 신입 간병인 박말선이라는 명찰을 받은 말숙은 깊은 숨을 내쉬고 출입증을 달았다. 그녀는 머리를 짧게 자르고 염색까지 했고 살이 빠져 얼굴형도 많이 달라졌다는 말을 몇 번이나 들었다.
박말선, 이제부터 그 이름으로 살아야 돼. 딸 앞에서도 모른 척 웃어야 돼.
그녀는 십 년 넘게 연락을 끊었던 딸 윤혜진이 이 병원 간호사로 일한다는 사실을 확인하고 일부러 위장 취업을 신청했다. 이제 모든 진실을 확인하고 죄를 끌어내기 위한 시간이었다.
말선 씨는 오늘부터 A동 이 호실 맡으세요. 거기 간호사 담당은 혜진 씨니까 인수인계 잘 받아요.
말숙의 숨이 순간 멎었다. 딸의 이름. 직접 듣는 건 십 년 만이었다. 그녀는 떨리는 손으로 병동 복도를 지나 어동으로 향했다.
아, 오늘부터 들어오신 분이세요? 박말선 간병인?
혜진은 잠시 말선을 바라봤다. 어딘가 익숙한 분위기. 말투도 눈빛도 알 수 없는 기시감이 들었지만 그녀는 애써 넘겼다.
묘하게 익숙한 느낌이네. 근데 설마 아니겠지.
예, 제가 좀 낯이 익다는 소리 자주 들어요. 열심히 하겠습니다.
말숙은 심장이 터질 듯 했지만 표정 하나 흐트러뜨리지 않았다. 지금은 들키면 안 되는 순간이었다. 윤혜진은 어동간호 스테이션 책상에 앉아 막 들어온 신입 간병인 박말선을 힐끗 바라보았다. 서류에 적힌 생년월일은 천구백오십칠 년생. 이름도 생소했고 출신지도 전라도였다. 하지만 무언가 이상했다.
말투도 눈빛도 엄마랑 비슷해. 설마 그럴 리가 없지.
그녀는 본능적으로 눈을 피했다. 오래전 기억 속에서 봉인해두었던 얼굴과 너무도 닮았기에 확인하고 싶지 않은 감정, 그게 더 무서웠다.
혜진 씨, 오늘 온박 간병인 되게 조용하지 않아? 근데 뭔가 있어 보이던데?
몰라요. 그냥 시골에서 왔다고 들었어요. 그런 사람 많죠. 뭐.
그녀는 그렇게 넘겼지만 마음 한구석은 이미 요동치고 있었다. 얼굴, 손짓, 뒷모습, 심지어 고개 끄덕이는 습관까지.
엄마가 아니야, 아니라고 해야 해.
그러나 그녀조차 알았다. 사람은 가면을 쓸 수 있어도 본질은 지우지 못한다는 걸. 그날 이후 혜진은 박말선을 볼 때마다 진짜일지도 모른다는 공포와 죄책감을 동시에 느끼기 시작했다. 며칠이 지났다. 혜진은 자꾸만 박말선의 사소한 행동에 시선이 갔다.
그녀는 간병일을 누구보다 조용히 성실하게 해냈고 노인 환자들을 대하는 태도 하나하나에서 어딘가 모르게 엄마의 그림자가 겹쳐 보였다.
왜 자꾸만 내가 아는 그 사람 같지?
혜진은 어릴 적 기억을 떠올렸다. 집안에서 약봉지를 정리하던 엄마의 손, 잠든 자신에게 덮어주던 그 손길. 그리고 지금 눈앞에서 노인의 주름을 닦아주는 박말선의 손길이 너무도 똑같았다.
진짜면, 진짜 엄마면 왜 이제야 나타난 거야?
그녀는 알고 싶지 않았다. 진짜 그 사람이 엄마라면 그동안 외면해온 자신의 죄와도 마주해야 하기 때문이다.
혜진 씨, 박 간병인이 예전에 다른 병원에서도 일했다던데 되게 내공 있어 보이지 않아?
그만 좀 얘기해요. 모르니까 그냥 그만둬요.
혜진은 이따금 눈치를 살피며 말선을 피했고 말선은 그런 혜진을 지켜보며 가슴을 앓았다. 서로 모른 척하며 일상 속에서 부딪히는 두 사람. 그러나 말선은 이미 알고 있었다. 혜진의 시선이, 그 손끝의 기억이 자신을 향하고 있다는 것을.
이 아이는 알아차렸어. 그래도 끝까지 내가 먼저 말해선 안 돼. 이 복수는 내가 다 밝히고 끝낼 거니까.
그날 오후 어동병실에서 작은 소란이 일었다. 환자가 약을 거부하며 침대에서 뛰쳐나오려 하자 간병인 박말선이 몸을 던져 막아냈다. 간신히 상황이 정리되자 윤혜진이 급히 병실로 뛰어들었다.
도대체 뭐 하신 거예요? 간병인이 환자 위에 올라가면 어떡합니까?
말선은 조용히 허리를 숙였다. 하지만 그 순간 눈을 마주친 혜진은 그 눈빛에서 익숙한 감정을 느꼈다. 엄마가 화를 참을 때마다 지었던 그 표정.
죄송합니다. 그 환자분이 갑자기 몸을 날리셔서 사고라도 날까봐.
이상하게 그쪽 진짜 어딘가 닮았어요. 설마 진짜 아니겠지?
말선은 단 한마디도 하지 않았다. 표정도 바꾸지 않았다. 하지만 혜진은 더 이상 외면할 수 없었다.
박말선, 그 이름 진짜예요? 혹시 본명 말고 다른 이름도 있지 않아요?
말선은 눈을 들고 혜진을 정면으로 바라봤다. 그녀는 조용히 입꼬리를 올렸다.
그걸 이제야 물어보네.
혜진은 숨이 턱 막히는 듯 했다. 온몸이 얼어붙었다. 그녀는 그 순간 확신했다. 그 간병인은 엄마였다. 그날 저녁 박말선은 병원 식당 구석에 앉아 무표정한 얼굴로 된장국을 떠먹고 있었다. 혜진은 식판을 들고 멍하니 그녀를 바라보다가 자신도 모르게 옆자리에 앉았다.
저기요, 박말선 씨.
말선은 고개를 들지 않았다.
숟가락만 천천히 놓았다.
그날 병실에서 그 눈빛 정말 우리 엄마랑 똑같았어요.
간병하면서 감정이입하면 그런 표정 많이 지어지더라고요.
말선의 목소리는 한치의 떨림도 없었지만 혜진은 이미 흔들리고 있었다. 그녀는 잠시 말없이 국을 바라보다 작게 속삭였다.
진짜 우리 엄마였다면 날 어떻게 생각했을까?
그 말에 말선의 눈썹이 미세하게 떨렸다. 하지만 그녀는 입을 다물었다. 그 순간 식당의 비명 같은 소리가 울려 퍼졌다.
우리 아버지 상태가 왜 이래요? 어제까지 멀쩡했는데 갑자기 의식불명이라니.
혜진은 벌떡 일어나 응급실로 달려갔고 말선은 조용히 뒤따랐다. 들것 위에 실려온 노인은 이틀 전 말선이 돌보던 환자였다. 그리고 그 환자는 전날 밤 강태준이 몰래 투약 지시를 내렸던 대상이었다.
또 시작됐구나. 이 병원은 아직도 사람을 죽이고 있어.
말선은 복도 한편에서 응급실 문을 바라보며 주먹을 꽉 쥐었다. 그녀의 눈동자에는 더 이상 슬픔이 없었다. 이제 분노와 증거만이 남아있었다. 그날 밤 박말선은 간병인 휴게실 구석에서 오래된 수첩 하나를 꺼냈다. 그 수첩은 간병일지라는 이름으로 위장됐지만 사실은 병원 안에서 벌어진 이상한 상황들을 하나하나 기록한 살아있는 증거 노트였다.
강태준, 넌 같은 방식으로 사람을 죽이고 있어. 그리고 이번엔 내 손으로 막을 거야.
그녀는 날짜, 환자 이름, 증상 변화, 간호사 메모, 누가 어떤 약을 언제 들고 들어왔는지까지 모든 것을 기록하고 있었다. 특히 밤마다 특정 약을 들고 오는 남자 직원이 있다는 제보를 받고 그 인물의 동선을 추적하기 시작했다.
박 씨, 밤마다 지하 약품실에서 이상한 소리 들린대요. 그쪽에 가면 씨씨티비도 잘 안 나오고.
말선은 그 말을 듣자마자 병원 구조도를 복사해 자신의 수첩 뒤에 붙였다. 지하 약품실 씨씨티비 사각지대 응급대기실 사이를 연결하는 숨겨진 동선이 눈에 들어왔다.
이 노선만 추적하면 누가 밤마다 약을 바꾸는지 알 수 있어.
그리고 그날 밤 말선은 일부러 야간 근무를 자처했고 간병복도 끝 창고에 설치된 작은 몰래 카메라를 켰다. 렌즈가 향한 곳은 지하로 내려가는 약품실 통로.
제발 오늘도 나오기만 해라. 오늘도 그 짓거리 하면 그 순간부터 내 목숨줄은 내 손 아니야.
시계는 새벽 일 시 삼십칠 분. 조용히 열리는 지하문, 검은 패딩을 입은 누군가가 하얀 플라스틱 약병을 가슴에 안고 사라졌다.
나왔네, 강태준. 이제 끝장 보자.
다음 날 아침, 윤혜진은 간호스테이션에 앉아 어제 응급환자였던 어르신의 상태 리포트를 확인하고 있었다.
하지만 그 환자의 기록은 이상할 정도로 비어 있었다. 투약 이력도 정규 간호 메모도 빠져 있었다.
분명히 간밤에 무슨 일이 있었는데 이 기록은 왜 공란이야?
그녀는 무심코 옆으로 돌린 수간호사용 메모장 안에서 약품 담당 태준 직접 이동이라는 손글씨 메모를 발견했다. 그 순간 심장이 철렁 내려앉았다.
그 사람 약병 들고 지하로 내려갔었지. 그게 설마 진짜.
그녀는 곧장 간병인 휴게실로 향했다. 거기서 박말선의 수첩이 펼쳐진 채 복사된 병원 구조도와 메모가 널려 있는 걸 보게 됐다.
이 노트, 병원 기록, 씨씨티비 사각지대까지 이건 도청 수준인데.
그녀는 서서히 깨달아가기 시작했다. 그저 이상한 간병인이라 여겼던 박말선은 단순한 직원이 아니라 복수하러 온 사람이었다.
설마 진짜 엄마가 여기 들어온 이유가 이 병원 전체를 무너뜨리려고?
그 순간 말선이 조용히 휴게실 문을 열고 들어왔다. 두 사람의 눈이 마주쳤다. 혜진은 노트를 손에 든 채 입술을 떨며 물었다.
정말 엄마 맞지? 왜 지금에서야 왜 이 방식으로 온 거야?
널 망가뜨리러 온 게 아니야. 내가 망가지는 걸 막기엔 이미 너무 늦었더라고.
말선은 한 발 앞으로 다가가 노트를 천천히 다시 집어들었다. 그리고 낮고 단호하게 말했다.
이 병원 이제 끝낼 거야.
그날 오후 박말선은 병원 인근 작은 찻집에서 낡은 휴대폰을 꺼내들었다. 휴대폰 안에는 몰래 촬영한 영상들과 환자 상태 일지, 태준의 음성 명령 녹음 파일이 저장돼 있었다.
이제 시작이야. 이 병원 문 열리면 다 끝나. Typecast.
그녀는 바로 지역 방송국 제보센터로 파일을 송신했다. 요양병원 사망 사건, 내부 자료 제공. 제목과 함께 짧은 설명을 붙였다.
실명으로 신고하신 거 맞으세요? 이거 내용이 너무 심각한데요.
예, 실명 맞고요. 이름은 박말선, 아니, 박말숙입니다. 이건 제 딸과 제가 함께 저지른 죄에 대한 고발이에요.
그 시각 병원 안 윤혜진은 간호스테이션에서 의무기록 담당 컴퓨터를 정리하고 있었다. 하지만 그녀의 눈앞에 강태준 단독 투약 지시 메모가 또 하나 들어왔다.
정말 아무도 이걸 막을 수 없다고 생각했나 보네.
그녀는 수간호사 몰래 문서를 복사했고 그 복사본은 그대로 말선의 수첩 속에 조용히 덧붙여졌다. 엄마와 딸이 다시 엮인 건 죄를 감추기 위해서가 아니라 드러내기 위해서였다.
내가 먼저 시작했지만 이건 너도 같이 끝내야 해. 내 손으로 내 죗값 마주해.
그 순간 병원 외벽에 카메라 플래시 수십 개가 터졌다. 지역 뉴스 속보로 병원 폭로가 퍼진 것이다.
바고우 요양병원 다수 환자 의문사 정황 내부 간병인 딸과 함께 결정적 자료 제보.
강태준은 진료실에서 이 소식을 듣자마자 서류를 던지고 뛰쳐나갔다. 하지만 이미 모든 자료는 세상에 공개되었고 병원 안은 침묵으로 얼어붙었다. 병원장 강태준은 진료실을 박차고 나와 당장 사무장과 간호부장을 불러 모았다. 뉴스 화면엔 간병인 실명 제보가 계속 반복 재생되고 있었고 환자 보호자들까지 불안에 떨기 시작했다.
도대체 누가 저딴 걸 퍼뜨린 거야? 간병인 하나가 우리 병원을 어떻게 흔들어?
사무장은 얼굴이 새하얗게 질렸고 간호부장은 말없이 고개만 숙였다. 하지만 그들의 표정에선 이미 무너지고 있다는 자각이 서려 있었다.
그 간병인 박말선이라고 등록돼 있는데요. 정확한 신원 조회는 아직.
박말선, 잠깐, 그 이름, 그 여자, 간호기록에서 몇 번 봤는데.
그 순간 강태준의 머릿속에 과거 이름 하나가 떠올랐다. 박말숙, 윤혜진의 어머니. 이미 죽은 줄 알았던 그 여자의 얼굴이 뉴스 속 간병인과 겹쳐지기 시작했다.
그년이 살아있었어? 그걸 지금까지 숨기고 있었다고?
그는 곧장 지하 약품실로 달려갔지만 이미 문은 봉쇄되어 있었고 지하 씨씨티비는 경찰 증거 확보를 위해 압수된 상태였다. 모든 게 이미 늦었다.
강태준 원장님, 압수수색 영장 나왔습니다. 협조해 주시죠.
태준의 얼굴이 무너져 내렸다. 사방이 막혔고 언론은 병원 앞에서 실시간 생중계를 시작했다. 모든 카메라는 이제 그가 쓰던 거짓말의 얼굴을 비추고 있었다.
이제야 내 얼굴이 제대로 보인다. 거짓말 위에 세운 병원은 이제 내가 무너뜨린다.
윤혜진은 병원 구석 회의실에 앉아 경찰 수사관들이 들락거리는 모습을 멍하니 지켜봤다. 복도는 기자들로 가득했고 어떤 환자 보호자는 눈물로 소리치고 있었다.
내 아버지 죽은 게 사고가 아니었단 말이죠? 여기 사람 죽이는 병원이었어요.
혜진은 손을 꽉 움켜쥐었다. 모든 게 무너지기 시작했다. 그리고 자신이 그 안에 있었다는 사실이 숨이 막힐 정도로 무거웠다.
왜, 왜 난 아무것도 몰랐지. 그 얼굴이 그렇게 똑같았는데.
그녀는 엄마를 몰라봤다. 아니, 애써 외면했다. 말선의 눈빛은 처음부터 진실을 말하고 있었는데.
혜진 씨, 그 간병인 진짜 혜진 씨 어머니 맞다면서요?
그래요, 엄마였어요. 나도 그 얼굴에 속았어.
그녀는 자리에서 일어나 병실로 향했다. 말선이 환자 곁에서 조용히 간호를 이어가고 있었다.
하지만 이번엔 혜진이 먼저 다가가 그녀 앞에 무릎을 꿇었다.
엄마, 이제야 알아봤어. 그 눈빛도, 손도 다 엄마였어. 미안해. 나 진짜 너무 미안해.
박말선은 아무 말 없이 딸의 어깨에 손을 얹었다. 눈물 한 줄기 없이 말없이 그녀를 껴안았다. 며칠 후 요양병원은 임시 폐쇄 조치를 받고 지자체와 경찰, 언론의 합동조사를 받게 되었다. 박말선은 조용히 관할 경찰서로 출석했고 그녀가 제출한 자료는 결정적 증거로 작용했다.
강태준 원장이 살인교사와 보험사기 혐의까지 자료가 이 정도면 기소는 확정입니다.
검찰은 즉시 강태준을 체포했고 언론은 간병인이 세운 정의라며 박말선을 집중 조명했다. 하지만 그녀는 끝까지 인터뷰를 거부했다.
내가 한 건 복수가 아니라 살아남은 사람으로서 해야 할 일이었을 뿐이에요.
윤혜진은 자진해서 병원직을 사직했고 사망 환자 유족들을 찾아다니며 하나하나 고개를 숙였다. 그녀의 이름도 얼굴도 기사에 실렸지만 그 누구보다 깊은 사과를 먼저 건넸다.
당신이 그렇게까지 용기 낸 거, 그건 안 잊을게요. 그 사람은 당신과 다른 사람이었더군요.
법정날 박말선은 방청석 한가운데에 앉아 딸과 눈을 맞췄다. 그녀는 입을 열지 않았지만 혜진은 그 눈빛만으로도 모든 감정을 읽을 수 있었다.
엄마, 나 다 받을게요. 내 죄는 피붙이라고 해서 가벼워지지 않으니까.
그날 이후 박말선은 다시 간병복을 입었다. 하지만 이번엔 병원의 내부가 아닌 외부 상담센터에서 노인 피해자를 돕는 일로 바뀌었다. 사건이 세상에 알려진 후 박말선은 간병인 영웅, 양심 제보자라는 이름으로 불리게 됐다. 하지만 그녀는 단 한 번도 환호 속에 자신을 두지 않았다.
말선 씨, 방송 출연 요청이 계속 들어오고 있어요. 책 출간 제안도 있고요. 어떻게 생각하세요?
전 그저 딸을 지켜보기 위해 거기에 있었을 뿐입니다. 지금도 간병인이 아닙니다. 진실을 돌보는 사람이죠.
그녀는 다시 마트에서 장을 보고 도시락을 싸고 조용히 환자 상담센터에서 노인들과 시간을 보냈다. 언론의 조명도 사람들의 박수도 그녀에겐 의미 없는 소음일 뿐이었다.
그 손이 따뜻하네. 예전부터 간병인이셨어요.
예, 그런 셈이죠. 다만 이번엔 마음을 돌보고 있답니다.
그리고 매주 금요일, 윤혜진은 작은 봉투를 들고 상담센터를 찾는다. 그 속엔 그녀가 새로 취직한 병원에서 받은 첫 월급의 일부가 들어있다.
엄마, 나 이제 거짓 없이 살게. 나도 누군가를 돌보는 사람이 될 거야.
말선은 봉투를 받지 않는다. 다만 딸이 앉으면 조용히 손을 잡아줄 뿐이다. 그 손길 속에 그녀는 자신의 복수도 용서도 이제 끝났다는 걸 느낀다.
박말선은 상담센터에서 매주 한 노인을 돌보고 있었다. 그는 말없이 앉아있거나 하루 종일 창밖만 바라보는 노인이었다. 이름도 가족도 없었다. 하지만 말선은 그를 선생님이라 부르며 하루도 빠짐없이 곁에 있었다.
오늘은 따뜻한 바람이 부네요. 그 바람 느껴지시죠? 이젠 무서워하지 않으셔도 돼요.
어느 날 그 노인이 처음으로 눈을 맞추며 말했다.
그대 아무 말 없이 내 곁에 있어 줬지.
그 순간 말선의 눈에 눈물이 고였다. 자신의 복수와 분노, 그 모든 과정을 지나 누군가를 말없이 지켜보는 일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다시금 느꼈기 때문이다.
제가 돌본 마지막 환자예요. 이제 선생님도 평안하시길.
그녀는 이제 더 이상 누군가를 심판하지 않는다. 그 대신 돌보고 감싸고 때로는 기억을 대신 안아주는 사람이 되었다. 병원, 재판, 언론. 모든 소란이 잦아든 어느 봄날, 박말선은 병원 앞 벤치에 앉아 있었다. 손엔 딸이 보낸 편지가 들려 있었고 하늘은 무서울 만큼 맑았다.
엄마, 내가 끝까지 부정했던 시간들이 결국 엄마 품 아니었다는 걸 이제야 알게 됐어요. 그 품 너무 늦게 알아봤네요.
말선은 편지를 조용히 접어 가슴에 넣고 천천히 일어섰다. 그녀는 마지막으로 병원 정문을 돌아봤다. 그곳은 이제 죄와 침묵이 아닌 진실이 남은 공간이 되었다.
이제 됐어. 넌 무너졌고 나는 살아남았고 그리고 난 웃으면서 떠난다.
그녀는 뒤돌아서서 햇살이 쏟아지는 거리로 걸어나갔다. 이제는 누구의 엄마도 누구의 간병인도 아닌 자신의 삶을 살아가는 사람으로서. 안녕하세요. 오늘의 이야기가 당신 마음에 작은 여운을 남겼다면 조용히 함께 해주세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이 이야기를 계속 전해드리는데 큰 힘이 됩니다. 그리고 댓글로 당신의 이야기도 나눠주세요. 우리네 삶의 이야기, 다음 편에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